같은데 일단은 오, 뭐야? 어, 물이 물이 많이 묻었네. 차만 안 다니면 되니까. 예. 이야, 이제 구두 수선, 수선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두 수선. 일단은 예. 수선 키트. 예. 아, 돈을 바꿀 수 있어요. 이 한국에 한국에 이 그 코인 거래소에 가면 스테픈이라는 코인이 있거든요. 예, 여기서 이제 이걸 바꿔가지고 그 스테픈을 원으로, 예, 원으로 바꾸면 됩니다. 칠천 원. 예, 이렇게 해서 빨리 수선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띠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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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링. 운동하다 말고, 예. 아, 운동화 수선해야죠. 예, 나와라. 나, 아, 좀 낫구나. 예. 나와라. 쇠 받침대. 예, 쇠 받침대 나왔습니다. 아, 이게 약간, 어우, 오, 이 정도면 되겠다. 이 정도면 되겠다. 예. 아, 보이네요. 예. 일단 그 아까 구두 수선 했잖아요. 현실에서도 이 굽이, 굽이 다르니까 이 굽을 갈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게 어, 한 이 주 정도. 예. 이야, 코인이요? 어, 이건 그냥 코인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채굴을 이 거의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제가 채굴 되는 거건 채굴. 제가 채굴하고 있잖아요. 그죠? 채굴해서 그 코인을 모아서 이렇게 하는 거라 그냥 코인은 그냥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단타, 예, 주식의 단타 같은 거. 근데 이제 그거보다 이제 변동성이 더 커가지고 조금 무섭습니다. 예. 하루에 막 백 퍼센트도 되고, 예. 그래서 이제 굽이 다르면 이렇게 니퍼로, 니퍼로 이렇게 띄어내시고요. 이야, 그러면 새로운, 예, 새로운 굽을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까만색, 이 구두에 많이 하는데, 예. 아들한테 하면 하지 말라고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저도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코인은 진짜 무서워요. 예, 코인은 무서워가지고 일단 까만색, 까만색을 한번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만색은 이건 저 구두에 잘 박는, 제가 구두에 박는 거거든요. 구두에. 구두굽이 까만색이니까 딱 잘 옵니다. 잘 어울립니다. 예. 아들한테 얘기하면 <laughs> 어디서 그런 거, 어? 어디서 그런 거 듣고 왔어요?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예. <laughs> 까만색을 가위로, 예, 모서리가 좀 있어가지고, 예, 이런, 이런 거 조금 잘라내시면 좋은데, 뭐 굳이 안 잘라내도 상관없는데 깔끔하게 조금 이렇게 튀어나온 것만 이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못, 못, 예, 그리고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예, 바깥쪽, 뒤꿈치 바깥쪽, 예, 한 이 정도, 어, 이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 이야, 예. 그리고 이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못, 예, 이 센티미터죠, 이 센티미터. 이야, 아, 제가 하고 있는 거요? 제가 그 집에 가서, 스튜디오에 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하는 건 아닌데요. 운동하고 이런 게 좀 이점이 있어가지고 좋다 뭐 이런 건데, 추천해서 막 너무 심하게 하시면 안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이제 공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지. 야, 야, 본 방송은 투자를 권유하는 방송이 아니며 높은 가격 변동성 및 여러 요인으로 인해 원금 초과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투자는 본인의 판단과 책임으로 하셔야 합니다. 일단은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이야. 그리고 가운데부터, 예, 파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르면 공부를 해야죠. 뭐든지 모르면. 어, 까만색. 어, 어, 다시. 원래 뭐 좀 이게 잘 튀어요. 예. 오, 이 뭐야, 벌레가, 벌레가, 벌레가 왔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살살, 살살, 살살. 조심, 예, 손, 손가락 조심. 예, 하시고, 좀 많이, 한 반 이상 들어, 반 정도 들어갔다 싶으면 좀 세게. 예, 어우, 예. 이야. 어우, 김재현님, 어우, 잘 계셨나요? 예, 김재현 잘 계셨나요? 아, 이런, 이런, 이런. 이게 누구야? 나에게, 나에게, 이야. 예, 고맙습니다. 아, 오래간만이네요. 예. 오, 오래간만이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런, 잘 지내셨나요? 잘 지내셨나요? 지금, 예. 저 사 일 정도 돼가지고요. 방송한 지. 아, 상, 저, 예, 얼마 안 됐는데, 어, 어떻게 또 알고 오셨어요? 야, 고맙습니다. 예. 살살, 손 조심, 손 조심.
어, 예, 어, 이야. 아, 군대예요? 지금? 오, 와. 이야, 오 개월이면 병장 이 호봉? 아니, 좀 요즘은 좀 짧아져가지고. 병장 몇 달째예요? 병장이면 그나마 좀 낫지 않나? 옛날이랑 다른가? 모르겠네요. 옛날에는 병장 한, 한 세 달 정도 지나면 좀 많이 편해졌는데, 예, 지금 뭐 어떻게 모르겠네요. 야, 병장 첫 달에는 좀 그래도 그냥 <laughs> 그렇게 뭐 막 편하진 않고, 예, 한 세 달 정도 지나면 좀, 예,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 예. 어우, 좋습니다. 예. 띠리링, 띠리링. 어, 상병 오, 오호봉이에요? 상병 오호봉? 이야, 이렇게. 이야, 잘 박아졌죠? 예, 근데 이게 좀 튀죠. 예, 원래 안 하는데, 구두에, 구두 까만 고비 하는데, 어, 그냥 일부러 한번 해봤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러고, 예. 부끄러우니까 빨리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빨리 준비, 야, 빨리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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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